사임하라고 하는 압력이 있었지만 제가 언론에 가서 이 문제를 제기하니까 중간에 그냥 우야무야하고 임기를 마치는 걸로 타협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어째 결론은 임기는 다 마치고 나오셨다.
네.
맞죠? 맞습니까?
네라고 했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내라고 한 거는 있지만 임기는 다 마치고 퇴임하셨냐고요?
네.
예? 더불어민주당에 입당한 적이 있습니까?
안 했습니다.
한 적이 없습니까?
네.
제가 확인하기로는 더불어민주당에서
안 했습니다.
예?
입당 안 했다고요. 꼭 두 번 물으시는데.
총선 정책공약단 부단장으로 활동하지 않았습니까?
맞는데 입당은 안 했습니다.
그러면은 입당은 안 하고 총선 때 더불어민주당의 총선 정책공약단으로 활동하셨다.
그렇습니다.
그 입당한 취지, 입당한 활동한 배경을 좀 얘기해 주세요.
뭐라고 하셨나요?
예. 아니, 배경을 그렇게 활동하신 배경을 좀 설명해 주세요.
활동한 배경? 당시에 제가 개인적으로 잘 아는 김종인 박사께서 비상대표위원장을 하시면서 도와달라고 해서 그래서 가서 도와드렸습니다.
삼성에서도 당시 압력이 있었습니까?
네, 뭐 삼성그룹에 아는 제 그 지인들로부터 한 네 사람에 걸쳐서 전화가 와가지고 처음에는 뭐 의결권을 위임해달라. 저 당시에 이제 저희 회사는 우연하게 삼성물산 주식을 한 39,000주 정도 0.02%밖에 안 갖고 있었는데 그 의결권을 위임해달라라고 전화들이 왔고, 그래서 제가 위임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그 다음에는 그러면은 찬성해달라라고 전화가 왔고, 그것도 이제 부정 안 하겠다고 하니까 뭐 정 그럴 거냐라는 식의 얘기들을 들었습니다.
그 다음이 이 삼성물산 합병에 반대를 했던 이유 때문에 하나증권 대표에서 물러나라고 압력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도 좀 자세히 알려주십시오.
1차 보고서가 나가고 난 다음에 경영기획실장인 금춘 사장이 다시 보자고 해서 한 번은 뭐 그렇다고 치자. 그렇지만 당신 때문에 삼성의 장충기한테서 불평 전화를 들었다. 다시는 더 이상 쓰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라는 말을 계속해서 저한테 얘기를 했고, 저는 그 약속은 못 드리겠다라고 했습니다.
그 물러나라고 하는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구체적으로 그 이유를 대면서 그 압박을 했습니까?
2차 보고서가 나가고 난 다음에 며칠 후에 삼성생명 당시 대표 이사였던 김현배 부회장께서 직접 그날 아침에 전화를 하시더니 급하게 오셔가지고 두 번째 보고서 나온 것 때문에 구조본에서 굉장히 기분이 격앙돼 있다. 이렇게 되면은 주사장이 물러나야 될 거다. 그래서 제가 먼저 사임할 일은 없으니 만약에 물러나게 하고 싶으면 법적인 절차대로 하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주식도 얼마 안 됐다면서 왜 한화에서는 이렇게 그 일에 대해서 예민하게 반응을 했을까요?
한화그룹에서는 이제 뭐 우리나라 그 재벌들이 다 그렇지만 기본적으로 일종의 이제 조직 폭력배들이 운영하는 방식과 똑같아서 일단 모든 누구라도 한마디 말을 거역하면은 그거를 확실하게 응징을 해야 다른 사람들이 말을 따라간다고 생각하는 그런 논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물러나야 할 이유를 한사코 말하지 않으면서도 이제 그 나가라고 나갈 수도 있다라고 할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김현배 부장께서 오시고 난 그 얘기가 했던 것이 이제 7월 초였는데, 그러고 나서 9월 초에 다시 금춘수 사장이 보자고 해서 저한테 물러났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거는 못하겠다 했더니, 그러면은 구조본의 재무팀장을 경영총괄 부사장으로 보낼 테니 당신은 임기 때까지 이선으로 물러나 있어라. 그래서 그것도 제가 그렇게는 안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삼성 합병과 관련해서 더 연임을 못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한 가지 여쭤보겠는데 이게 지금 국정농단 의혹 사건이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지금 의원이 질의를 하는 겁니다.
자, 정인 참고인으로 채택되어져 가지고
위원장님 경고를 주세요.
저희는 참고인이기 때문에 꼭 대답할 필요도 없지만 물어보시는 거는 한번 물어보시죠.
이 자리에 온 만큼 충실하게 답변을 해 주십시오.
네.
자, 질의 계속하세요.
답변을 못 하시겠다면 못 하겠다고 얘기를 하세요. 그렇게 질문하시지 말고.
아니요, 질문 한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정인 참고인으로.